자, 어, 이번 주간에 그 독서 캠프가 있고 또 미션홈 전도 캠프가 있습니다. 이유를 아는 자는 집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유를 아는 하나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응답 받으려고 하지 말고요. 응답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 시간을 허락하시는지, 하나님이 왜 이 일을 허락하시는지, 왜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는지, 왜 하나님 나를 이곳에 두게 하셨는지 이유를 알면 그게 바로 응답이 됩니다. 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언약 잡는 축복을 기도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월, 하, 화, 수 요거 하죠. 독서 캠프. 어, 꼭 잡아야 합니다. 뭘 잡아야 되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Remnant 때 두 가지 습관이 만들어진다. 만약에 Remnant 때 두 가지, 이 두 가지 습관이 만들어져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서밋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넘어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세상을 끄는 지도자로 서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습관이 Remnant 때 만들어져 있고 만들어져 간다면, 여러분들 이걸 만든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세계 뒤집습니다. 그게 여러분들 뭐죠? 놓치지 마세요. 기도 습관과 독서 습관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습관이 있다. 무조건, 무조건 서밋으로 올라갑니다. 무조건 성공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성공을 넘어서 여러분들 전 세계 끌게 되어 있습니다. 요 습관 기르시길 기도합니다. 만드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습관 중에 굉장히 중요한 습관이 뭡니까? 모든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죠. 지도자의 제일 습관입니다. 문제 왔습니까? 사건 터졌습니까? 어딜 갑니까? 어딜 가든 뭘 하다든 뭘 하든 누굴 만나든 무슨 일을 여러분들이 당하든 하나님 앞에 이거 지, 기도로 집중할 수 있어야 돼요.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가할 수 있어야 돼요. 독서 습관. 요 두 가지 습관 가지면 끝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독서를 안 해. 요 두 가지 다 안 한다. 어떻게 되겠어요?
또 요 두 가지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야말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실패를 하는 겁니다. 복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패한다니까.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이 아니요. 예? 요 두 가지 습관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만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안 만들어져도 괜찮아요. 만들어져 가면 돼요. 요 그냥 딱 잡으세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 독서 안 합니다. 왜요? 세 가지 이유 때문에요. 사실 시간 없어요. 그냥 이걸 넘어서야 해요. 그죠? 그리고 독서를 해도 독서할 능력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리고 만약 독서를 해도 여러분들 뭡니까? 이해할 능력이 없어. 여러분들 이거 빨리 넘어서야 돼요. 반드시 여러분들 요 두 가지 습관은 여러분들 이번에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언약을 잡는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지도자로 키우는 여러분들 먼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잡으세요. 뭘요? 이게 지도자입니다. 한 손에는 여러분들 뭐요? 유광수 목사 옛날에 맨날 말했어요. 성경을. 한 손에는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 책이요. 그래서 지도자는 한 손에는 뭘 쥐고요? 언약을 쥐고요. 한 손에는 여러분들 뭘 쥐어야 합니까? 세상을 쥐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알아듣는 축복 기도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게 뭐죠? 전 여러분들이 뭡니까? 세계를 끌고 갈 수 있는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 나오는 게 뭡니까? 불신자들이 여러분들을 따라올 수밖에 없는 삶이 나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게 뭡니까? 굉장한 여러분들 뭐가 나오죠? 영역이 나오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게 뭡니까? 굉장한 여러분들 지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꼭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나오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는 굉장한 지혜가 생기고요. 그죠? 맞아? 세상의 전문인을 살릴 수 있는 굉장한 지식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도자는요, 뭘 가져야 합니까? 영성과 뭐요? 지성력. 요걸 키우기 위해서 이번에 하나님이 독서 캠프를 허락하셨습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된다. 요 두 가지 습관이 길어진다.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 세상을 끄는 지도자로 딱 세워지게 돼 있어요. 왜죠? 여러분들이 요 두 가지 습관을 만들어가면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지는 게 있습니다. 뭐죠? 요겁니다. 굉장한 묵상 체질이 만들어져요. 여러분들 기도, 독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묵상입니다. 굉장한 묵상 체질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두 가지가 습관이 만들어져 가고 습관이 되어 있다면 이게 굉장한 치유로 가는 길이요. 그죠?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니까요. 이유 알고 집중하시길 기도합니다. 이유 아는 자는 반드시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 두 가지 습관을 여러분들이 가지면 지도자로 서게 됩니까? 여기에서 굉장한 뭐가 나오죠? 여러분들 달란트가 발견돼요. 반드시 달란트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뭐죠? 왜 이 두 가지 습관을 기르면 지도자로 여러분들 딱 서게 됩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만들어지는 게 서밋의 그릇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언약 잡는 축복을 기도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유를 아는 자는 뭐 하게 되어 있습니까? 집중력. 이유 있는 자는 뭐 하게 되어 있습니까? 집중력. 아시겠죠? 이유를 잡으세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이번에 뭐 합니까? 목금토는 미션홈 전도 캠프를 합니다. 그죠? 어, 한번 제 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요 두 가지 습관에다가 이거 만들어진다. 끝나요. 그러니까 이번 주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번 주간에 여러분들 굉장한 응답이 포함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꼭 잡으세요. 빨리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기도 습관, 여기 여러분들 독서 습관, 여기다 여러분들 전도 습관이 만들어진다. 이삼칠 복음 정복자 응답 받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잘 들으셔야 돼요. 뭐가 여러분들 있냐? 자, 제일의 전도가 있습니다. 제이의 전도가 있습니다. 제삼의 전도가 있습니다. 전도는 방법 아니에요. 정말 이해합니까? 전도는 방법 아니에요. 전도는 하나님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의 전도가 뭐냐? 조금 이따 왜 이야기를 하는지 조금 이따 이야기할게요. 제일의 전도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얼마만큼 보고 누리냐는 겁니다. 자, 제이의 전도는 뭐냐? 조금 이따 이야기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되어진 제일의 전도 되어지는 사람은 제이의 전도 돼요. 성령인도 받습니다. 그죠? 요 앞에 두 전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제삼의 전도가 됩니다. 뭐죠? 성령 충만입니다. 자, 이게 왜 이러냐 이야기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보이는 사람은요, 뭐가 되어지죠? 예? 전도의 시작입니다. 요 성령 내주가 보여지는 사람은요, 뭐가 되어지죠? 기도되어집니다. 기도는 전도 중에 전도입니다. 모든 전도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바울이 어딜 가든 전도부터 했습니까? 기도처 찾았습니까? 기도처 찾았어요. 왜요? 전도는 성령인도 받는 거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걸 하다 보면 어떤 응답이 되냐? 응답이 보이고 응답이 따라옵니다. 요 전도가 돼요. 그죠? 자, 요걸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제이의 전도, 성령인도 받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이 뭐가 살아납니까? 말씀입니다. 뭐 따라 성령인도 갑니까? 말씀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강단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전도를 맛보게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성령 충만 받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성령 충만 받으면 뭐라 그랬죠? 땅 끝까지 뭐 된다 그랬습니까? 예? 증인된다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 뭐 되죠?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를 보게 돼요. 증인된다는 말은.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요렇게 됩니다. 되어지는 전도 속에 나, 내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이 말을 합니까? 자, 이게 미션홈 전도랑 미션홈을 가지고 전도 집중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잘 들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거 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반드시 누려지는 게 있죠. 요게 보이면 그게 여러분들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입니다. 요게 누려집니다. 맞죠? 그죠? 요거를 누리게 있으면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안 떠들어도 돼요. 안 떠들어도 됩니다. 증거 따라옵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증인으로 세워집니다. 자, 요걸 보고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잘 보셔야 됩니다.
삶의 캠프라 그래요. 요게 일어나야 돼요. 왜요? 미션홈이니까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이따 방향 이야기할게요. 여러분들 요거 되면 어떻게 되죠? 성령 인도 받으면요, 말씀 따라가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게 되어 있습니까? 자, 봐요. 여러분들의 모든 스케줄을 가지고 어떻게 성령 인도 받습니까? 꼭 잡으셔야 됩니다. 뭐 해야 돼요? 전도 계획을 찾는 겁니다. 꼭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지만 꼭 잡아서 해야 돼요. 모든 사람을 뭐로 봐야 돼요? 전도 대상자입니다. 그죠? 모든, 다시 말합니다. 어떻게 성령인도 받습니까? 성령인도 받는 사람은요, 모든 스케줄 속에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전도 계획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찾습니다. 뭘 가지고요? 말씀 가지고요. 전 성령인도 받는 사람은요, 모든 사람을 전도 대상으로 봅니다. 그래서 뭐 찾죠? 말씀 속에서 답 찾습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성령인도 받는 사람은요, 모든 일을 여러분들이 뭘로 봐요? 전도의 문으로 봅니다. 자, 이러면 성령인도 받을 수밖에 없죠? 그죠? 제 말 이해합니까? 자, 요걸 보고 뭐라 그러냐? 왜 제가 이 말을 하냐? 여러분들이 지금 나가서 목금토 현장에서 전도할 것만 생각하면 되, 하는데요. 아닙니다. 요게 미션홈 캠프입니다. 여러분들 미션홈에서 캠프가 일어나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미션홈 캠프가 안 돼요. 제 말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게 돼요. 맞아. 자, 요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가야 되는 현장을 두고 집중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반드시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 뭘요? 그 지역의 특성을 찾아내세요. 요게 covenant C죠. 그 지역에 여러분들이 뭐죠? 가장 문제되는 거 찾으세요. 여러분들이 비전이죠. V죠. 그죠? 그 지역에 치유돼야 될 거 찾으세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 드림이죠. 그죠? 그리고 그 지역에 영향을 입히는 서밋이 누군지 찾으세요. 그죠? 요게 I죠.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뭘 찾아야 돼요? 다민족 찾아야 됩니다. 요게 P, practice입니다. 요거 찾아내세요. 집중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돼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찾아야 됩니다. 요걸 가지고 집중 기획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첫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집중해도 괜찮아요. 안 됐다 제대로. 여기 집중해도 돼요. 그리고 모여서 기획하세요. 요걸 가지고 기획해야 됩니다. 뭘 해야 됩니까? 반드시 세 가지 찾으셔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 요걸 제대로 분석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것이 보입니다. 요거 찾으세요. 이거 안 찾고 움직이면 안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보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요걸 찾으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 번째입니다. 뭐가 보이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입니다. 요게 보입니다. 요거 찾으세요. 요거 찾아서 집중 기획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 번째가 뭐죠? 그야말로 여러분들 요때부터는 요걸 찾고 집중 전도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번에 포인트는 뭐죠? 영접을 넘어서 여러분들 방이 지속할 수 있는 전도, 여러분들 전도를 찾으세요. 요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이번에 포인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디에 지속을 할 건가를 보고 여러분들 찾으셔야 돼요. 자, 이거를 할 때 참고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뭘 참고를 해야 되죠? 분석을 하려고 할 때 뭘요? 요 포인트를 가지고 하세요. 칠칠칠 현장입니다. 왜요? 이번에 말씀이 여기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에 지속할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요걸 찾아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사님 왜 이야기했습니까? 자, 이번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방향입니다. 이번 전도 캠프. 이건 결국 여러분들 뭔 말이죠? 개인화 캠프 하세요. 여러분들 전도 현장 중요하지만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미션홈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화시키는 캠프가 돼야 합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부탁입니다. 여러분들 방을 방으로 만드시면 안 돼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거 되어지는 사람은요, 모든 스케줄 속에서 하나님의 여러분들이 전도 계획을 찾아내고 전도 계획을 여러분들이 세우는 사람, 모든 사람을 전도 대상으로 보는 사람, 모든 일을 전도의 문으로 보는 사람은요, 그 사람이 있는 곳이 바로 미션홈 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번에 미션홈 회복시키세요. 예? 진짜 미션홈화 시키세요. 여러분들 방을. 자, 진짜 미션홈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를 쉽게 들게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요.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같은 집에 있습니다. 근데 그 집에 아기가 없어. 그럼 여러분들 그 집에 어떻게 되겠어? 남편은 여러분들이 직장 가고 없어요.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있어요. 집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눈치 보여요. 서로가 서로 눈치 보이겠죠. 서로가 서로가 부담돼요. 대화도 안 된다니까요. 몇 마디 안 돼요. 아버님 식사하세요. 오냐? 아무 말 안 하고 밥 먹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미션하면 된다니까요. 서로가 부담돼요. 서로 눈치 봐야 돼요. 말 못할 갈등인데 말도 못해. 집이 불편해. 그죠? 미션은 불편하다니까요. 들어오기 싫어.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잠자야 되니까 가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거기에 애가 하나 생겨보세요. 난리나. 에? 난리 나겠죠. 여러분들이요, 그 집이 완전 분위기 다 바뀝니다. 왜 제가 이 이야기하냐. 여러분들 부탁입니다. 여러분들 미션홈에서 전도운동, 여러분들 전도운동이 안 일어나면요, 여러분들 미션홈, 미션홈은 미션홈이 아니라 숙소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방에서 생명운동을 보게 된다. 웬만, 여러분들 웬만한 갈등 다 넘어가. 문제가 문제가 안 되고 갈등이 갈등이 안 돼요. 왜요? 생명운동의 기쁨 속에 있기 때문에. 제 말 이해되시겠습니까? 왜 미션홈별로 전도 현장을 구성했는지를 빨리 눈치를 채세요. 이해되시겠죠? 요겁니다. 진짜 미션홈을 시키세요. 미션 회복하세요. 그 다음에 자, 요게 될 때 여러분들이 뭐가 되죠? 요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현장 캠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게 되어지면, 요 앞에 두 개 개인화 진짜 미션홈화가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됩니까? 지속화가 돼요. 지속할 거 찾으라니까요. 이게 이번에 많은 여러분들 전도 열매 안 일어나도 됩니다. 지속할 거 찾으세요. 아시겠죠? 요렇게 여러분들이 전도 캠프를 하면 됩니다. 자, 결론 내립니다. 다시 말합니다. Remnant 때 기도 습관, 독서 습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전도 습관을 가지면 뭐 한다고요? 이삼칠 복음 정복자로 세워집니다. 아멘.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이게 응답돼요. 모든 여러분들 민족으로 제자 삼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요거 성취되어지는 구심점이 됩니다. 원천한 만민을 치유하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끝까지 증인됩니다. 요걸 여러분들 이번에 중요한 요 응답을 여러분들 붙잡고 가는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중요하죠, 이번 주간에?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삼칠 복음화를 두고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도 중요한 훈련을 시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유를 알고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야말로 기도 습관, 독서 습관, 전도 습관을 가지는, 가지는 최고의 지도자들로 세워지는 시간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